뒤집었는데,
진짜 세. 회피 늘릴까?
응. 아니, 때려. 회피 늘려도 되고.
예! 아, 나 무기력 걸렸네. 아니, 근데 힘은 난 필요 없긴 해서. 나이스!
제발. <clears throat>
지금다! 아, 설마 실패했다 싶은데. 나한테 있다. 나는 근데 이거 마법 데미지 높아가지고. 나이스! 내가 죽여버릴게요.
그렇지. 레벨 왜 이렇게 빨라?
와, 이거 뭐야?
오.
근데 중요한 거는 아무것도 안 붙어 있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저주 있는 게 낫지 않아?
근데 저항하고 방어구가 떨어지잖아요. 일단은 가지고 쓰실래요?
아니, 나 있어, 이미. 내 거 면역 안 보여?
어, 획득만 하고 있을게.
내 거 헬멧이 그거야. 아, 돌아가서 텐트에서 집중도 올려야겠다. 아래 잡을까? 어, 위에 잡을까?
누구? 우리 저기 가야 돼요. 여기 맨 왼쪽 가야 돼. 카스타 가야 돼. 아니, 갈 필요 없구나. 그지?
<clears throat> 악마 캠프 갈까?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으세요?
위에 악마 캠프.
아, 오케이, 오케이.
와, 한 칸 모자라네.
어?
네?
아, 나 저거 피해 성소 좀 갈게요. 나 성소 없으니까. 에, 한 칸 멀어. 아니, 되네?
응, 돼.
킬했다, 이 자식아. 너 불면형이구나? 야야야! 피해, 피해!
<laughs>
아, 진짜 집중력, 씨.
와, 됐어? 끝났어?
이겨줘요, 동현쌤.
5%의 사나이가 되진 않아.
나 저주 좀 풀어야겠다, 이거.
이 그거 있잖아. 꽃. 아이템 먹어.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아, 이게 뭐야?
어, 뭐야, 얘. 왜 또 나타났어, 얘. 복수하러 왔네.
예! 그렇지.
어, 나 도망갈 것 같은데?
응, 괜찮아. 도망가, 나도 도망가면 돼.
오, 뭐야? 캐릭터 알아서 해주네.
아, 1 남았어.
도망가.
아! 피해! 제발 피해!
어림없죠? 4데미지 실화야?
오, 파티 공격 데미지? 좋다잉. 이거 정말 정말 힘들 때 쓰면 되겠다.
오, 아래쪽이야?
응. 나 저기 피해 성소 좀 가려고요.
뭐야?
에? 들어가?
어림없지.
100원? 오, 정화 스크롤 나쁘잖아. 오, 이거 좋다. 드슈. 필요 없어. 너 불 면역 없지? 이 자식.
85% 실화야?
나 때릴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아, 내가 아니야.
어, 나이스.
어이, 자식아.
카오스 또 있네. 아, 레벨업 한다, 이제. 아래 임프 잡자.
나 턴이 없어요.
넘겨. 내가 잡는다니까?
얘네 뭐야? 회피 상태 명중하지 못하도록 공격을 모두 피합니다. 아씨.
좀 세 보이는데?
그니까.
응, 약해.
근데 임프가 쌤 있는 건 좀 근데 좀 그래. 뭘 걸린 거야? 마법 저항 감소?
저.
이거 왜 썼어 이거? 의미가 없는 스킬이네 지금 보니까 이거.
설마 3데미지 못 때릴까? 그치.
야호! 라바라. 여기 밑에 뭐 있다. 지니 있다 지니. 가볼게요 내가.
하스타 가야 돼, 우리.
아 파스타 가야 돼요?
하스타, 하스타.
파스타 먹고 싶네.
바보.
아 턴 넘겨줘야지.
이거 잡고 가자. 캠프. 캠프.
나 바꿨어요 여태. 그거. 들어감. 그렇지. 무기 바꿈. 왜냐면 저항 무시야. 아,
어, 뭐야. 되게 소심하게 때리네.
아, 근데 왜, 아, 씨, 진짜.
왜 이리 아파?
그래서 왜 턴 안 옴? 죽어, 이씨.
나 턴 언제 옴?
또 나 때려? 아, 좀 피해! 아, 진짜.
<laughs> 괜찮아, 우리 목숨 많아.
죽여줘요, 도현쌤.
그렇지, 95%인데. 실패할까? 어, 들어가. 카오스 없애야 돼.
나 회복 먼저 하고. 턴이 없음.
응, 가?
연습 들어가세요.
안 될 것 같은데? 카오스. 설마? 그치.
하우스 빼요?
어, 카오스 빼야 돼.
오케이.
너무 가까이 있어, 카오스.
어, 이동투기야 또 생겨. 경험치 개체금 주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저기 다 깨면 돼요.
매우 위험한 지하야? 그것도? 정비 좀 하고 가야겠대. 나 진이로 내려간다? 순간이동할까?
또 나쁘지 않지. 저 돈 지금 팍팍 쓰는 중.
다 써, 다 써. 어차피 죽으면은
서비스도 받고.
나는 아래 진이로 가야겠다.
됐어.
아, 물리 데미지가 22인데 속도가 5야. 거기다 패시브 스킬이 반격이야. 써야겠지?
지금 데미지 몇인데요?
22인데 이거는 28이야.
아니, 아니, 지금 들고 있는 거.
28.
한번 고려해봐요. 한번 써봐.
써보자. 그래. 뭐 다른 것도 아니니까.
선 조슈?
그렇지. 순간이동 가자.
응?
위쪽부터 갈까? 아니, 일로 왜 왔어?
응, 나도 진이 가게. 아, 어디 먼저 가요? 위에?
아래부터 가자. 아래가 가깝잖아.
저희 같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방금 뭐라고 했는데? 이 던전에 들어가려면 뭐라 뭐라 떴는데 못 읽었어.
너무 빨라서 못 읽었어. 왜 내 턴이야? 왜 안 들어갔어?
아, 뭐라고 써있는데 기억이 안 나. 뭐라 뭐라 그랬어. 이 던전에 들어가려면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아, 찾아봐요.
찾아야지.
오!
행운?
행운 이제 필요하세요?
강탈 면역이네.
아, 제가 뺏었어!
드랍된 아이템에 도둑 맞을 수도 있대.
그러니까 얘가 미친 버거스가 떨었다고요. 훔쳤다고요.
어. 제일 먼저 잡을까?
가서 먼저 제일 먼저 죽일까요? 아, 내가 순간이동 쓸게.
어, 내가 볼 때 제일 먼저.
순간이동 또 있어.
나 여기 왔어.
나도 써야지.
제일 먼저 잡아야 돼. 이거는 큰일 나.
용? 같이 들어가는 건가? 아니야. 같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동영상 와요. 아, 뭐야 또.
아으,
아이, 도둑이 있어.
7이네. 나 질 거 같은데?
이진 않아. 그냥 좀 많이 쳐맞겠지.
강탈 면역이다.
훔치는 거.
나 왜 반격 안 함?
그러니까. 방금 왜 하나? 나이스.
특수능력 반격이라며.
얼른 들어와요.
반격 1도 안 하네. 어, 나 뺏겼다, 이거.
뭘 뺏겼는데요?
그 돈 많이 얻는 거.
죽여, 죽여. 아, 나 못 훔쳐갔어.
530원 강탈당했대.
죽여줘. 다시 가져오게. 됐어.
내 530원 돌려줘요.
이건 내가 가질게. 530원 줬으니까.
아니, 뭔 소리야. 그거 내 돈인데. 이것도 나쁘지 않네. 7회프가 붙어있어서. 아, 획득. 온놈의 면역이 이렇게 많아.
어?
너 약 좀 먹고 올게요.
따라라라. 본인, 본인 차례야.
들어갔음?
나 위에 저거 성소 왔어?
그냥 여기 갈게. 아, 그러네. 동현쌤도 들어와야 된대요.
근데 나 너무 먼데?
천천히 와.
많이 들렸다가 했걸. 배 업그라는 뭐 그런 건 없나?
음, 모르겠다.
솔직히 배에 대포 달아야 되는 거 아니야? 크라켄 정도 있는데? 너무 밸런스 붕괴 아니야?
그니까. 맞아요. 좀 말도 안 돼.
뭐 철갑이라도 있든가 때리면은 뭐 20씩 다는 거. 체력 올리는 것도 있고 막. 던전 넘겨주겠어요?
아, 미안합니다.
너 핸드폰 하고 있었죠?
아니요. 유튜브 보고 있었는데요.
너 핸드폰 한 거 맞잖아. 뭐야?
빨리 넘겨요.
언제 와?
왜 이렇게 많아? 아, 당연히 해야지.
오! 더 좋은 거임?
아니?
들어가요. 아, 그거 사올걸.
뭘 사?
내가 거대 개미 죽일 테니까 동생이 마법사 죽여요.
음,
피해, 피해! 아, 못 피했네.
화사 입었는데?
그냥 개미 먼저 죽여도 되겠는데? 개미래, 거미. 피해! 그렇지. 나도 관통이야, 이 자식아.
응, 들어가.
뭐야. 아까 그거네. 그럼 내가 쓸까요, 그럼 이건?
응, 이거 보스한테 써야지.
뭐 쓸 거 없죠?
응,
준비합니다.
오른쪽도 잡자.
위순 먼저?
어,
오케이.
내가 이럴 줄 알고 집중력을 다 썼지.
어, 나이스!
나는 좀 애매한 것 같아. 공격력이 센 것도 아니고. 이 나부꾼이 완전 진짜 전설하던데.
사요. 로어 상점 돈 많잖아, 로어 책.
뭘 사야 된다고?
로어 상점 게임 시작하기 전에 로어 상점 있거든요?
아, 아, 그래?
거기에서 캐릭터 살 수 있어. 어. 나 왼쪽에 있는 애 먼저 잡을래요? 치명적인 흑마법사?
그래, 그래.
어. 나 어차피 이거 관통이어가지고.
관통이랑?
어. 동현쌤 죽여줘, 걔. 나이스.
껌이지. 95%야.
어, 뭐야. 깨물어 버렸네?
공격력 증가! 개세졌쥬?
와, 95% 사나이가 됐어. 진짜.
겠쥬? 넌 이미 죽어있다. 단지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 죽어, 이 자식아.
특수방이래.
어, 그래요?
준비하고 가.
뭐 해야 되나? 체력 채우고 갈까? 혹시 모르니까? 그래, 체력 채우고 가자.
성,
괜히, 너 뭐냐?
뭐야, 얘는? 구해달래. 그래서 왜 때려?
예! 아, 이거 공격력 올릴까요?
맘대로?
이렇게. 바로 성공. 죽여요, 죽여버려.
67%거든? 간다! 와우.
와, 진짜 레전드다.
그냥 때려야겠다.
아, 이러다 죽어. 아, 진짜, 씨. 너 죽는다? 아, 진짜, 씨. 아, 회복해. 아, 끝이었어?
응, 끝이야.
바보. 아, 근데 어쨌든 또 회복해야 할 일이 있어야 되니까. 이 로어,
뭐.
망대요? 꿈의 코트. 오! 동영상 좋다. 날 줘요, 그냥.
그래, 이거 지훈쌤이 많이 맞으니까 지훈쌤 써.
응. 사용 아이템인가봐요.
니로. 뭐야. 같이 이동해, 왜?
이건 같이 동대. 한번 써볼까요? 이거? 거울?
어떻게 쓰는데? 아, 어?
동,
그냥 패시브 아니구나.
기다려봐.
하... 왼쪽부터 잡는 게 낫겠지? 오른쪽은 너무 심한데?
마음대로. 예, 왼쪽 먼저, 오거 먼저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와,
와, 왜 날 보고 있어?
왼쪽부터 잡긴 해야 돼.
아니, 회피가 48, 아니, 48%인데 어떻게 못 피해?
와,
아야, 눈 치워라. 그렇지. 피해야지. 회피가 48인데. 어, 동영상 죽여줘요. 와, 와, 레전드다.
와,
나이스!
응, 면역이야.
넌 죽었어, 이 자식아.
이거 체력 채워가야겠다.
체력 채워가요. 이 음악가가 그 팀에 있으면 경험치를 계속 올려주는구나.
그래서 내가 경험치 빠른가 봐.
그런가 봐. 그래서 이 오른쪽에 있는 애 먼저 죽일까요?
어, 오른쪽부터 잡아야 돼.
죽여줘, 죽여줘, 제발 죽여줘! 오,
안 될 것 같아.
나쁘지 않아.
<laughs>
그렇지! 너님이 죽어있다. 아, 한 번 실패했네. 야, 야, 눈 떼라, 눈 떼라! 아, 왜 이렇게 세?
아, 너무 웃기네.
아,
아, 또 본다.
아, 죽었어!
살아났어, 살아났어.
아, 넌 죽었다.
괜찮아, 내가 때리면 내가 못 죽이면.
아, 신의 수염, 신의 수염 필요해. 하나 사야겠다, 또 가서.
아, 너무 웃기네. <laughs> 눈 떼라, 눈 떼라.
아, 바로 쳐다보고 있는 거 봐.
아, 또 있다. 구슬 써야 되나?
뭐야, 얘네 못 썼냐? 방어감 썼냐? 야. 아! 구슬.
나 혼자 살아야지.
와, 나이스. 와, 와, 반사 쓸 거면 차라리
아, 차라리 뭐,
죽여줘, 쟤.
못 죽였어.
아, 진짜.
데미지 안 돼. 저주 걸잖아.
이거, 씨.
와,
나 이 거울 한번 써볼게요.
그냥 이거네.
안 사자, 이 자식아. 넌 이미 죽어있다. 단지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
악마가 돈을 왜 가지고 있는 거야?
악마들도 이제 먹고 살아야죠. 이건 부업이라고.
이 마을 가서 아 오늘 한바탕 했더니 힘들다고?
그렇지. 어, 야영가방 좋다. 이건 뭐야?
아니 왜 반격을 한 번도 안 해? 패시브 스킬이라면서?
이거 쓰레기인데? 아니, 원래 게임이 있잖아요. 이런 RPG 게임은 몬스터를 잡고 나오는 아이템이 더 좋은데, 이 게임은, 아니, 파는 아이템이 더 좋아.
저 뭐야? 마을 가서 일반인들 왜 이렇게 고급지게 생겼어? 하스타한테 가야 돼. 왼쪽으로.
오케이?
응. 황제 복도에 그거 없어. 체력 사는 거 없어.
아니, 길을 떡하니 막고 있는데?
내가 가서 잡을게.
음.